1, 2, 1, 2, 3, 5. Don't think I'm crazy.
그래서 우리 오늘 맛있게 식사도 하고 천천히 산책도 하고 둘러보고 조금 더 혹시 전통 문화라든지 한국 전통 건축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도 조금 더 도와드릴게요. 가시지요. 갑시다. 네. 밖에서 이렇게 좋은 공기 마시고 밥 먹는 게 또 오랜만이고, 그죠?
회사를 안 간다는 게 얼마나 큰가요?
그게 가장 좋은 거겠죠?
아무도 찍지 않아.
네. 강압배가
오늘 파전을 생각하면서 왔는데 파전을 먹게 돼서 너무 행복하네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훨씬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민속촌에 들어가기 전에 제일 좋은 위치에서 좋은 바람과 함께 먹을 수 있어서 좋았던 곳이었습니다. 소원을 적어서 마을 수호신한테 우리가 항상 이렇게 기도하면서 비는 것처럼 그걸 적어볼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소원을 말해봐.
Come on now, don't you know? There's nothing more than this. Come on now, don't you know?
2019년의 소원이 모두 다 이루어지도록.
So tell me what you need, I'll tell you too.
너무 좋다.
Before this starts through, give it to me straight.
선생님 절구 한번 들고 계셔볼래요?
'Cause I'm listening, I'm listening. Give it to me straight.
웃겨. 오, 생각보다 무겁다.
I'm listening. Tell it to me, even if it hurts so
본 적은 있으세요?
교과서에서?
문이 가운데만 솟아오른 거 보이세요? 그죠? 문 있는 곳만 제일 높죠?
네.
이런 걸 우리가 솟을대문이라고 해요. 솟을대문에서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되게 특이한 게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나무로 되어 있는 거. 말 묶어두는 거.
아.
그죠? 집안의 말을 그래 주차장에 빠라바라바라 주차를 해요.
주차장이네. <laughs>
근데 그게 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게 뭐예요?
말에서 내릴 때 밟는 디딤돌.
아.
그래서 여기는 그 당시 양반의 주차장.
오늘 너무 많이 배우는데요. 관아 들어가는 입구가 입 앞으로는 못 들어오는데 옆으로 쭉 둘러서 경사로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안에까지 들어와 볼 수 있어서.
And if you and I make today, you and I make today, what will we make tomorrow? Ah, love is good, but love can
나쁜 마음 있는 거 아니에요, 피디님 알죠?
때려달래.
sometimes.
되게 재밌고 신기하고 체험해볼 수 있는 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드라마에서 진짜 보는 그 고문 장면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되게 볼 수 있어서 놀랍더라고요.
세 가지 색깔 하실까? 이걸 잡을 테니까 짜기만 하셔요, 그러면. 이건.
힘이 없어요. 엄청 간단해서 좋았어요. 염색이 잘 되는 것 같고 새로운 체험을 해봐서 되게 재밌네요.
천연 색깔이라서 되게 진하지 않은데 은은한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쁘더라고요. 쉬면서 뭐 이야기하면서 또 체험해 볼 수 있는 것들도 많고 그래서 어린 아이들과 함께 와도 좋을 것 같고 또 저희 같은 어른들도 오면 걸어 다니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두 다 함께 걸을 수 있는 길들이 잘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나 날씨도 좋은 날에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교과서나 TV에서만 보던 민속촌을 실제로 와보니까 되게 재밌었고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